오랜만에 오늘의 예영으로 돌아온 예영이와 윤서. 어?
어? 쌤이 쌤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오늘은 축제날.
짠! 화장을 했다.
<laughs> 화장을 안 했다.
<laughs> 화장을 했다.
화장을 안 했다.
삼각대를 아마 반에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왔다.
나도 에어팟 빼고 싶다. 들어봐.
오케이.
<laughs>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 돼보겠다. 예술제다.
예술제다.
정조. 예술제다.
이렇게 하면, 아, 저거 보여주고 싶은데.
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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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와. 올려 카메라.
예술제. 좌우 반전해줘.
예술제다.
이거, 이거 나중에 편집할 때. <laughs> 이렇게.
짠.
딴. 여기 보이네.
지금은 반에 들어가는 중 사복을 입었다.
코스모스 예술제. 사복을 입었다.
멜빵을 입었다.
멜빵을 입었다.
내 말 따라하지 마라.
나도 똑같다.
<laughs> 아, 알았다.
<laughs> 열어주겠다. 앞문으로 들어가지 마라. 민폐다.
들어갈 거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오늘의
<laughs> 너 뭐야?
완전 변신.
들어줘.
뭐야, 또 오늘의 예영이야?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오늘의 지민.
안녕하세요. 짜란. 우리 멜빵 소개할까?
어, 멜빵?
오늘 오늘의 멜빵.
어. 지민이가 지민이가 귀엽다고 해줬다.
어, 이, 이 노래. 오, 내
야, 너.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오늘의 예영.
우리 반 킹카.
아, 우리 반 제일 예쁜 친구.
아, 아, 아. 나 예영이만 방금.
오늘의 예영 닮은 꼴. 오늘의 예영 닮은 꼴. 어떤 이름이지? 영훈아, 너 너무 예뻐.
그니까.
안녕하세요.
와, 유튜브 와.
이게 출연료 주지?
아니요?
어?
저도 없어요.
어라?
어라?
야, 예영아, 너 그 수익 창출도 못하는 거를.
수익 창출. 가는 길.
오늘의 영.
지금은 성전.
오늘의 영.
성전 가는 중.
가는 중.
에스엠이 사복을 입었대.
성장 가는 중. 성장 가는 중. 어, 여영아.
어, 어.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안녕.
안녕히 가세요.
어, 쌤이 올리지 말래. 잘라드려. 그럴까? 잘라서 우리만 가질까?
아, 근데 우리 이렇게 느긋하게 봐도 돼?
아니, 사실 안 돼.
진짜 영화 개 부끄럽다 이거.
왜?
어디 내놔도 부끄러운 예영이.
경, 경민 쌤도 찍고 왔는데 쌤이 자르래.
아, 불편해.
우리 우리는 장면
찍고 있어, 너.
쌤이랑 찍은 거 에어드라.
아, 맞다.
좋은 네.
진짜로?
너 그거나 이거.
아, 이거.
너, 너 혼자 왜 잔만 그려?
센터인 거 같지 않아?
나 약간 좀 경민이 같아.
아, 뭐야 뭐야.
우리 버려진 카메라
A A 하 하.
쌤미.
에이, 쌤, 나 만족하리
가, 가. 말.
하리보. 안 보이는데? 색깔이 안 잡혀. 끈을 반으로 접어요. 그렇게 맛이 없어? 짜란. 음. 짠.
찍어줘, 오늘의예영.
짠.
불러줘, 옆에 지금.
색깔에 문제가 있네.
다음은 목사님의 기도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코스모스 랜선 예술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달아오른 이 분위기를 이어서 귀여운 일 학년들의 패기 넘치는 모습에 심쿵 바로 갈까요? 크레파스의 이뻐 이뻐와 세븐틴의 예쁘다 무대. 얼마나 예쁘길래 노래 제목으로 벌써 저를 설레게 만드는 걸까요? 벌써 설레기엔 이릅니다. 무대를 보고 나면 훨씬 설렐 거예요. 더 이상 지체는 금물! 다 함께 심장어택 당할 준비 되셨나요? 네! 다 함께 경복의 쇼쇼쇼!
세븐틴. 할 말이 많은데 정리가 잘 안 돼. 도와줘 에스오에스. 어떤 표현법을 써야만 내 맘이 전해질까? 마음을 꺼내서 너에게 복사해 붙여야 하는 건가? 어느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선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고 난 보여. It's so ice ice baby. At the same time 넌 I know you just can't get enough. 날 너에게 속임없이 보여주고 싶어. 우리 서로를 선택했고 난 단위로 집중해. 널 볼 때 나 숨이 체할 것 같아. 평소엔 안 그러는데 예쁜 날 모두 모아서 받아주고 싶은데 난 넌 넌 앞에서 자꾸 들어가는 물을 마시면서 짠하지 마. 나는 너에게 더 끝까지 타올랐던 그 말을 내일 꼭 하겠어. 너 예쁘다.
너와 함께 my baby. 이뻐 이뻐. 멋진 옷 차려입고서 내게로 가고 있어. 설렌다 떨린다 너의 반응 궁금해. 햇살 너무나 좋아 하늘 떠있는 기분. 온통 네 색깔로 하늘을 물들여봐. 너에게 잘 보이고 싶은 걸 너에게 듣고 싶은 두 글자. 살짝 눈 감고 너의 맘 그려봐. 깊은 너의 마음을 알 것 같아. 내게 달려가. 나의 이쁜 입남 받아줄 수 있나요 baby. 네 눈에 비친 우리 너무나 좋은 걸. 이쁜 두 손 자꾸 멀리 멀리 날아가고파. 오늘은 유난히 네가 이뻐 보인다. 사과처럼 빨간 볼 이뻐 이뻐. 널 향한 나의 노래야. 너를 위한 한마디 이뻐 이뻐. 널 영원히 사랑해. 많이 많이 좋아해 다 꺼내주고파. 내 어깨 기대어 잠시 눈을 감아. 나는 네 곁에서 매일매일 대기 타고 있어. 그대 내 이름을 불러줘. Say my name, say my name. 내 사랑 기뻐 걱정할 수 없어 기뻐 기뻐. 너에게 잘 보이고 싶은 걸 너에게 듣고 싶은 두 글자. 살짝 눈 감고 너의 맘 그려봐. 깊은 너의 마음을 알 것 같아. 내게 달려가. 나의 이쁜 입남 받아줄 수 있나요 baby. 네 눈에 비친 우리 너무나 좋은 걸. 이쁜 두 손 자꾸 멀리 멀리 날아가고파. 오늘은 유난히 네가 이뻐 보인다. 이제 함께 걸어가는 거야 나도 손 마. 넌 여자 여자 네가 제일 이뻐 이뻐 다 너와 난 너 baby. 천국에 있는 듯해 이 마음 변하지 마. 이쁜 두 손 자꾸 멀리 멀리 날아가고파. 오늘은 오늘은 유난히 유난히 네가 이뻐 보인다. 처럼 빨간 볼 이뻐 이뻐.
널 향한 나의 노래야. Oh baby, 널 위한 한마디. 이뻐 이뻐. 널 영원히 사랑해. 이뻐 이뻐요.